안녕하세요. 이삼일공에서 수학을 가르치고 있는 김영준입니다. 오늘 준비한 영상은 내년 수능인 이십칠 학년도 수능에 대비해서 가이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올해 치러진 수능에 대한 분석인데, 어, 첫 번째 특징점은 평가원은 파도와 같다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파도는 예측할 수 없듯이 평가원의 난이도를 함부로 예측하고 공부하는 건 잘못됐다라는 겁니다. 무의미한 짓이라는 거예요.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문제를 거르거나 가리지 말고 풀어야 돼요. 거르거나 가리지 말고 풀자는 것은 이런 소재는 안 나오겠지, 이건 너무 옛날에 나온 건데 이건 안 나오겠지 라고 하면서 문제를 하나하나씩 가려가면서 푸는 것은 잘못된 점이란 겁니다. 전반적인 준비를 다 해놔야 돼요. 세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더 이상 유월과 구월 수능은 독립시행이라고 볼 수가 없어요. 평가원은 파도와 같다고 해서 난이도 자체를 예측하는 건 무의미한데 이제는 소재 자체를 예측하는 건 좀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작년 수능에 보시면 작년 유월 평가원 이십이 번, 구월 평가원 이십이 번, 그 다음에 작년 수능 이십이 번은 전부 다 수열 문제였어요. 마찬가지로 올해는 특이했던 게 유월에 나왔던 것이 지수로그 함수 해석, 구월에 나왔던 것이 마찬가지로 지수로그 함수 해석. 수능에 뭐가 나왔을까요? 마찬가지로 지수로그 함수에 대한 해석이에요. 근데 이것뿐만이 아니라, 이것뿐만이 아니라 십오 번, 이십일 번 문항에 대해서도 수투 문제가 그대로 추론형 문항으로 등장했던 겁니다. 그럼 한마디로 뭐냐? 예전처럼 유월, 구월 수능이 더 이상 독립된 것이 아니라 하나로 예견된 시그널로 볼 수 있겠다. 유월에 나왔던 것, 구월에 나왔던 것의 시그널이 수능에 비춰질 수 있겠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결론은 뭐냐? 당해년도의 경향성을 읽어가면서 수학적 피지컬, 수학적 능력을 전반적으로 기르자는 게 핵심이 됩니다. 그럼 이제 문항 분석을 좀 볼 건데 이십일 번 문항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통 오답률 일 위예요. 소재가 뭐였냐면 수학투에서 나왔습니다. 수학투에서 나왔던데 지금 보시면 알겠지만 왼쪽부터 해서 유월, 구월 수능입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풀이 과정도 풀이 과정이지만 점점 어려워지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러면서 수학투 추론형 문항에 대해서 집요하게 묻고 있고, 그다음에 분석해 보실 게 이십이 번 문항인데 수학원에서 나왔어요. 근데 보시면 알겠지만 올해 특이했던 게 이십이 번, 이십이 번, 이십이 번 다 이십이 번인데 전부 다 지수로그 함수 해석입니다. 전부 다 지수로그 함수 해석이에요. 소재가 똑같은 소리입니다. 그다음에 보실 게 삼이었던 건데 이제 객관식이다 보니까 좀 미-, 뒤로 밀려난 경향이 좀 있긴 한데 마찬가지로 수학투에서 추론형 문항으로 나왔어요. 이렇게 보시면 알겠지만 전부 다 삼 차 함수 해석 혹은 사 차 함수 해석이 문제가 주가 됩니다. 라는 걸 알 수 있고요. 두 번째로 이제 선택 과목인데요. 이제 가장 많이 선택한 확률과 통계를 보시면 이십팔 번 문항을 가장 많이 틀렸어요. 근데 마찬가지로 유월, 구월 수능의 왼쪽 순으로부터 그럼 봤을 때 유월 달 거 보면은 수능 거 보면은 비슷하지 않나요? 심지어 풀이 과정을 보시면 알겠지만 굉장히 짧습니다.
확률과 통계를 선택한 집단 자체가 공부를 잘 안 하다 보니 공부를 그 집단 내에서 한다면 오히려 바겐세일을 노려볼 수 있는 거죠. 고득점을 할 수 있겠다는 겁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선택 과목 중에서 나름대로 오답률 일 위 문항이지만 쉬운 편에 속해요. 미적분, 확통, 기하 중에서 확통이 제일 쉽습니다. 근데 그 중에서 일 위인데도 이렇게 풀이가 짧다는 걸 보여드리고 싶은 거고요. 두 번째로 삼십 번 문항인데 삼십 번 문항은 나름대로 주관식이다 보니까 찍을 수가 없어요. 그렇다 보니까 나름대로 킬러 역할을 잘 해내고 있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식으로 풀이가 다른 선택 과목에 비해서 짧습니다. 그리고 발상 자체가 매우 단순해요. 풀 수 있다는 소리죠, 웬만하면. 그 다음에 이십구 번 같은 경우에는 유월 평가원까지가 통계가 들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들어가는 건 구월 평가원 때부터인데, 그래서 구월달 수능을 보시면은 정규분포 문제가 항상 등장을 해요. 통계 문제의 특징은 그냥 알면 웬만하면 다 풀 수 있다예요. 그렇다 보니까 풀이가 굉장히 짧다는 걸 보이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보실 게 이제 미적분 문항인데, 아무래도 미적분 킬러 문항이에요. 이십팔 번이 가장 난이도가 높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근데 올해 좀 특이했던 게 유월달과 구월달, 구월달에 교점 함수에 대한 해석이 적극적으로 나왔어요. 가장 어렵던 소재 중 하나였는데 오히려 이번 이십팔 번 문항에는 좀 허무하게 역함수에 대한 그냥 단순 해석이 나왔어요. 그래서 난이도로 보자면 유월달께 가장 어렵고 그 다음 구월달, 그 다음 수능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 보실 것이 이제 삼십 번 문항이에요. 전반적인 킬러 역할을 아주 잘하고 있는 문항입니다. 이제 보시면 알겠지만 올해 유월달에 치러진 삼십 번 같은 경우에는 가형 시절에 비슷하게끔 나온 그 정도의 난이도를 가지고 있는 거고, 그래서 구월 달에는 조금 쉽게 나왔던 경향이 있지만 수능 때는 조금, 음, 조금 잘 나왔노, 조금 잘 나와서 변별력을 잘 가른 문항으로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십구 번 문항 같은 경우에는 전형적으로 보시면 알겠지만 급수 문제가 계속 나오고 있어서 사실상 이제 고정이 된 것 같습니다. 급수 문제로 이제 연습을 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전반적으로 이제 내년 수능인 이십칠 학년도 수능을 위해서 필요한 학습 태도가 조금 제가 말씀드리자면, 첫 번째로 단순하게 개념을 안다라는 거에서 벗어나야 돼요. 개념을 안다에서 벗어나서 문제에서 문제를 푸는 과정 내에서 그 개념이 어떻게 쓰이는지를 알아야 됩니다. 그게 가장 중요한 학습 요소가 될 거고, 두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건 이제 더 이상 이제 떠먹여주는, 그러니까 이런 소재, 이런 소재, 이런 소재에 대한 특징에 대해서 말씀해 주, 말을 해주면서 떠먹여주는 강의는 이제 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오히려 본인 스스로, 학생 스스로 생각할 여지를 주는 학습을 지향하게끔 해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단순 특정 스킬이나 암기를 의존하거나 암기를 하거나 의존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특정 소재에 대한 공부는, 특정 소재만 공부하는 것은 잘못된 겁니다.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게 이제 강의에서 제가 강의에서 문제풀이 과정을 보여줄 건데 그럼 학생 스스로 그 설명을 듣고 본인이 스스로 설명할 수 있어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제가 강의를 하면서 문제풀이를 좀 해주잖아요. 그럼 관점 같은 걸 소개를 해줄 건데 그럼 학생 그걸 스스로 깨우치면서 깨우쳐 가면서 스스로 말로 설명할 수 있게끔 하는 학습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마치 강사처럼 말이에요. 전반적으로 이런 학습 태도가 필요할 거라고 저는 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겨울방학 때 등급별 학습법을 좀 보시면 일 등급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루에 하루에 킬러 한 세 문항에서 네 문항 정도를 좀 연구하는 걸로 가고 준킬러 문항 한 삼십 문항 정도 풀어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킬러 문항을 연구하고 쇼트컷, 즉 지름길을 좀 알아보는 풀이 과정을 단축할 수 있는 과정을 좀 가졌으면 좋겠고 준킬러에서 시간을 줄이는 연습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그 다음에 이, 삼 등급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부를 안 할 수 없으니까 킬러 한 문항에 대한 한 문항만 하루에 딱 한 문항만 도전해 보는 거예요. 그리고 준킬러 문항은 끝까지 준킬러 문항 꾸준히 풀면서 어삼시사라고 제가 적어놨는데 어려운 삼 점, 쉬운 사 점에 대한 연습이라는 겁니다. 그 연습을 조금 해주면서 반응성을 높이라는 소리는 풀이 시간을 단축하라는 소리랑 똑같아요. 그렇게 알아두시면 되겠고, 그다음에 사, 오 등급 친구 같은 경우는 가장 문제인데 사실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적어놨지만 개념 자체가 너무 부족해요. 개념, 개념, 개념에 대한 학습이 먼저 제대로 선행이 돼야 하고 그런 다음에 쉬운 이 점짜리, 삼 점짜리 문항들에서 공략을 천천히 해나가야 되는 게 첫 번째 과제가 될 겁니다. 학습별, 아니, 등급별 학습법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고, 그다음에 말씀드릴 게 결론을 내줘보자면 아직까지는 수능까지 정말 많은 시간이 남았어요. 겨울방학 그래서 속도를 높이는 훈련을 했으면 좋겠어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십이월 달부터 이월 달까지 어, 공부 시간의 절반 자체를 수능 수학에 쏟는 과정을 거친 사람이랑 유월 달부터 수능 수학에 쏟는 사람은 속도 차이가 날 수밖에 없어요. 단적인 예시로 들어보자면 십이월부터 이월까지 예를 들어서 네 시간 동안 삼십 문항을 풀었던 사람은 유월 달부터는 그것의 두 배, 세 배까지 풀 수 있다는 소리입니다. 그러니까 미리 boost up을 하자는 소리예요. 두 번째로 말씀드릴 거는 이제 회피는 더 이상 답이 아니에요. 이제 피한다고 되는 게 아니라 실력은 정면에서 돌파해야 되는 겁니다. 정면에서 상승해야, 정면 돌파해서 상승하는 과정을 겪어야 되고, 세 번째로 말씀드릴 게 결국 성적이란 건 누적된, 누적된 하루하루 조금씩 누적된 그 학습량에서, 학습량에서 결정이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번 겨울방학은 좀 잘 보내야 되지 않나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감사합니다. 여기까지가 준비한 영상이고 수학은 언제나 이삼일공에서 준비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